이유가.
오! 일어나라! 남성들이여 일어나라!
일요일에 나오시는지 한번 보시면.
직접 보는 걸로.
차라리 2시간 바짝 하고 위한테 더 열심히 하고 더 열심히 하는 약간 그런 게 낫지 않나.
화나 진짜. 진짜 화나.
아, 화나지.
일정을 보면서 분위기를 보지.
아, 그냥 팩트만 전달하는 거야? 이게 있어, 이게.
경기는 있다.
거짓! 거짓!
최근에 또
고쳤다고 하지 않아요.
고치는 중입니다.
고치는 중이야.
안 고쳐졌어요.
아, 그것만으로도
밥까지 해줘야 돼.
그런 거 이제 양보한다.
이 사람이 화날랑 말랑하는 그 구간을 잘 선을 잘 타야 돼.
후반 때부터 훈련을 시켰어요.
누가요?
<clears throat> 여기서 가스라이팅.
아, 가스라이팅을 했다.
잘 들으세요.
그러면 이제 나 혼자 결혼해?
아!
맞지 맞지.
도대체 결혼이 뭐야? 빨리 해보고 싶어. 뭔지 잘 모르겠어.
이렇게.